계절에 따라 달라지는 옷에 대해서 이야기해 봅시다. 계절별로 우리가 입는 옷의 특징은 무엇이 있을까요? 먼저 봄과 가을에는 긴팔과 긴 바지를 입고 또 가벼운 겉옷을 입습니다. 여름에는 날씨가 더워서 반팔과 반바지를 입습니다. 겨울에는 두꺼운 겉옷을 입습니다. 계절마다 이렇게 서로 다른 옷을 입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계절마다 날씨가 매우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계절에 따라서 서로 다른 옷을 입게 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나라의 계절별 날씨가 어떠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책 62, 63쪽, 실험 관찰책 33쪽을 펴주세요. 오늘의 학습 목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학습 후에는 계절별 날씨의 특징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계절별 날씨의 특징을 공기 덩어리와 관련지어 설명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학습 순서입니다. 먼저 공기 덩어리의 특성을 이해해 보겠습니다. 그 후에는 우리나라의 계절별 날씨에 영향을 미치는 공기 덩어리의 성질을 조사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계절별로 날씨가 다른 까닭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공기 덩어리의 특성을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기 덩어리라는 것은 한마디로 그냥 공기 알갱이들이 굉장히 많이 뭉쳐있는 큰 공기를 공기 덩어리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공기 덩어리가 한 지역에 오랫동안 머무르며 공기의 덩어리는 성질은 어떻게 변할까요? 한번 영상을 멈추고 자기의 생각을 정리해 봅시다. 생각해 보았나요? 공기 덩어리가 한 지역에 오랫동안 머무면 그 머문 지역의 온도와 습도와 비슷한 성질을 갖게 될 것입니다. 한마디로 그 지역이 온도가 높으면 거기에 계속 머물렀던 공기 덩어리도 온도가 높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공기 덩어리가 따뜻한 바다 위에 오랫동안 머무르면 공기 덩어리의 성질은 어떻게 변할까요? 온도와 습도에 관련지어서 생각해 봅시다. 영상을 멈추고 다 생각한 후에 영상을 재생해 주세요.
네, 따뜻한 바다의 공기덩어리가 오랫동안 머무르면 바다의 따뜻한 성질에 따라서 공기는 따뜻해지고 또 바다다 보니까 물이 많아서 습하죠. 그래서 공기 덩어리도 습해질 것입니다. 한마디로 바다 위에 있는 공기 덩어리는 따뜻하고 습한 공기가 될 것입니다. 이번에는 공기 덩어리가 차가운 대륙 위에 오랫동안 머물게 되면 성질이 어떻게 변할까요? 영상을 멈추고 온도와 습도와 관련지어서 공기 덩어리의 성질을 예상해 봅시다. 다 예상해 보았나요? 이렇게 차가운 대륙 위에 오랫동안 머무르게 되면은 대륙의 차갑고 건조한 성질에 따라서 공기 덩어리도 똑같이 차갑고 건조해질 것입니다. 대륙에는 물이 바다보다 많지 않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건조하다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한 지역에 이번에는 새로운 공기 덩어리가 이동해 오면은 그 지역의 온도와 습도는 어떻게 변할까요? 이번에는 공기 덩어리가 왔을 때 지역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생각해 보는 겁니다. 한번 영상을 멈추고 다 생각해 본 후에 영상을 다시 재생해 주세요. 다 생각해 보았나요? 네. 그 지역은 새롭게 이동해온 공기 덩어리의 영향을 받을 것입니다. 한마디로 어떤 지역에 차갑고 건조한 공기 덩어리가 오면은 그 지역은 조금 온도가 낮아지고 또 건조해지게 됩니다. 또 반대로 어떤 지역에 따뜻하고 습한 공기 덩어리가 이동해 오면 그 지역도 조금 더 따뜻해지고 습해지게 되겠죠. 자, 이번에는 우리나라 계절별 날씨에 영향을 미치는 공기 덩어리의 성질을 조사해 보겠습니다. 먼저 다음 그림을 보고 우리나라 계절별 날씨에 영향을 미치는 공기 덩어리의 성질을 예상해 보도록 합시다. 여기 보면은 가운데에 우리나라가 있죠. 이 우리나라의 계절별로 봄, 가을에는 이쪽에 있는 공기가 불어와서 영향을 미치고, 겨울에는 이쪽에 있는 공기가 영향을 미치는 고, 여름에는 여기 아래에 있는 공기가 불어와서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한번 자신의 계절별 경험, 그리고 지금 이 공기 덩어리가 생성되는 지역의 특징을 생각해 보고 한번 공기 덩어리의 성질을 예상해 봅시다. 예를 들어서 우리 온도는 여기 위쪽에 있는 공기 덩어리는 조금 추울 수 있고 아래쪽에 있는 공기는 좀 더 따뜻하고, 그리고 육지랑 바다의 특징을 생각해서 공기 덩어리의 성질을 예상해서 적어봅시다. 영상을 멈추고 실험 관찰 33쪽에 적고 다시 재생해 주세요. 다 예상해 보았나요? 한번 선생님의 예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봄, 가을에 영향을 미치는 공기 덩어리는 아래쪽, 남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조금 따뜻하고 또 대륙에 있으므로 건조할 것 같습니다. 또 여름철 공기 덩어리는 우리 남쪽에 있고 바다에 있기 때문에 따뜻하고 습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겨울에 있는 공기 덩어리는 위쪽에 있기 때문에, 북쪽에 있기 때문에 차갑고 대륙 쪽에 있어서 건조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그러면 여러분이 직접 성질을 조사해서 적어보도록 합시다. 우리 인터넷에 계절별 공기 덩어리를 검색하거나 우리 뒤에 선생님이 설명한 영상을 보고 활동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 실험 관찰 33쪽에 인터넷 검색이나 우리 다음 영상을 보고 적어보도록 합시다.
이번 시간에는 공기 덩어리에 대해서 한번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기 덩어리는 사람처럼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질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 있는데요. 바로 온도와 습도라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리고 온도에 관련된 성질을 자세히 살펴보면 온도는 따뜻한 성질이 있고 또는 차가운 성질이 있습니다. 성질로는 습한 공기와 건조한 공기가 있습니다. 이러한 공기의 성질은 어떻게 생기게 되는 걸까요? 그것은 공기가 한 지역에 오래 머물게 되면 그 지역의 성질을 공기가 가지게 됩니다.
한마디로 따뜻한 지역에서 생긴 공기는 따뜻한 성격을 지니게 되고, 건조한 지역에서 생긴 공기는 건조한 성질을 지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지역에서 다음과 같은 성질이 생기는지 보도록 합시다. 먼저 따뜻한 공기는 남쪽 지역에서 생성이 됩니다. 반대로 차가운 공기는 북쪽 지역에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습한 공기는 바다 쪽 지역에서 만들어지고, 건조한 공기는 육지 쪽에서 만들어질 때 건조한 성질이 생기게 됩니다. 이번에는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치는 공기 덩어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크게 네 가지 구역에서 공기 덩어리가 불어옵니다. 먼저 왼쪽 위에서, 그리고 오른쪽 위, 그리고 왼쪽 아래와 오른쪽 아래에서 공기 덩어리가 계절별로 불어오게 됩니다. 이 각각의 공기를 1, 2, 3, 4번이라고 했을 때 1번 공기는 어떤 성질을 지니고 있을까요? 북쪽에서 생성되고 육지 쪽에서 공기 덩어리가 만들어지므로 차갑고 건조한 성질을 지니고 있습니다. 2번 공기는 어떨까요? 바다 쪽에서 생성되고 또한 북쪽이기 때문에 차갑고 습한 성질을 지니고 있습니다. 3번 공기는 어떨까요? 남쪽에서 생성되었기 때문에 따뜻하고 육지 쪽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건조한 성질을 지니고 있습니다. 4번 공기는 어떨까요? 남쪽에서 생성되었기 때문에 따뜻하고 바다 쪽에서 만들어져서 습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각 공기가 어떤 계절에 불어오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번 공기의 경우에는 겨울철에 불어오는 공기입니다. 2번 공기는 조금 애매할 수 있지만 초여름에 불어오는 공기 덩어리입니다. 3번 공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봄과 가을철에 불어오는 공기입니다. 4번 공기의 경우에는 우리나라 여름철에 불어오는 공기입니다. 다음엔 공기
자, 한번 여러분들 영상이랑 인터넷 조사를 통해서 적어보았죠? 다 적은 후에 다시 영상을 재생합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네, 우리 겨울은 북서쪽 대륙에서 이동해오는 차갑고 건조한 공기덩어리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리고 봄, 가을에는 남서쪽 대륙에서 이동해오는 따뜻하고 건조한 공기덩어리가 영향을 미칩니다. 여름에는 남동쪽 바다에서 이동해오는 따뜻하고 습한 공기덩어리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각각 공기덩어리의 성질이 왜 이런지 아직 이해가 안 된다면은 방금 앞에서 봤던 영상을 다시 살펴보도록 합니다. 우리 초여름의 공기덩어리도 있는데요. 이 공기덩어리는 우리 장마철에 영향을 미치는 공기덩어리라고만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계절별 날씨가 다른 까닭을 정리해 봅시다. 우리나라가 여름에 덥고 습하며 겨울은 춥고 건조한 까닭을 공기덩어리의 성질과 관련지어서 설명해 보도록 합시다. 실험 관찰 33쪽에 적어보고 다 적은 후에 영상을 다시 재생해 주세요. 다 적어 보았나요? 네, 선생님이랑 살펴봅시다. 우리 여름에는 남동쪽 바다에서 이동해오는 따뜻하고 습한 공기 덩어리의 영향을 받아서 여러분 여름철에는 굉장히 덥고 이제 습하죠. 이런 공기 덩어리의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또한 겨울에는 북서쪽 대륙에 이동해오는 차갑고 건조한 공기 덩어리의 영향을 받아서 겨울에는 춥고 또 굉장히 건조한 것입니다. 물론 계절별 날씨에 우리 태양이 미치는 영향도 있지만 또 공기 덩어리에 미치는 영향이 이렇게 있다는 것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학습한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우리 봄과 가을에는 남서쪽에서 이동해오는 공기 덩어리의 영향으로 따뜻하고 건조합니다. 또 여름에는 남동쪽에서 이동해오는 공기 덩어리의 영향으로 덥고 습합니다. 겨울에는 북서쪽에서 이동해오는 공기 덩어리 영향으로 춥고 건조합니다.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봄과 가을 날씨에 영향을 미치는 공기 덩어리의 성질. 우리 봄과 가을에는 남서쪽에서 불어오는 공기 덩어리의 영향을 받았죠. 이 남서쪽, 남쪽에 있기 때문에 따뜻하고 또 대륙에서 서쪽에서 불어오기 때문에 건조한 공기 있죠. 그래서 따뜻하고 건조한 공기 덩어리가 봄과 가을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의 겨울철 날씨는 어떠할까요? 우리나라의 겨울철에는 여기 위쪽, 북서쪽에서 불어오는 공기 덩어리의 영향을 받죠. 이 북서쪽에서 불어오는 공기는 북쪽이기 때문에 차갑고 또 서쪽 대륙에 있기 때문에 건조합니다. 따라서 우리나라의 겨울철 날씨는 차갑고 건조한 날씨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기역 지역에서 이동해오는 공기 덩어리의 성질과 그 공기 덩어리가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치는 계절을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역 지역의 공기 덩어리의 성질은 어떠할까요? 우리나라 남서쪽에 있는데 남쪽에 있기 때문에 따뜻하고 또 대륙 쪽에 있기 때문에 건조하겠죠. 이 남서쪽에서 불어오는 공기는 우리나라 봄, 가을철에 영향을 미치는 공기 덩어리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에는 우리나라 계절별로 영향을 미치는 공기 덩어리들을 하나씩 살펴보고 공기 덩어리의 성질과 우리나라의 계절별 날씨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날씨가 우리 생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이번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